자, 오늘 드디어 킬로그램의 추리탈출단 시즌2가 왔습니다. 이곳은 지하수도이다. 한번 갇히면 영원히 나올 수 없는 곳. 쳤던 동료들은 모두 이미 실험을 위해 희생되었고 남은 건 다. <laughs> 이것도 설마 또 막 이상한 texture pack 적용돼갖고 막 초반에 힌트기. <laughs>
초반에 비밀이지.
자, 여러분이 아까 텍스처 말했죠?
오, 여기 있다. 뭐야?
어, 뭐야?
가자이. 뭐야, 물인데 뭐야 이거?
뭐야 이게?
야, 죽어, 나 죽어. 라이터하고 책각이 있대. 화장실 입구 비밀번호. <laughs> 죽었다. 야, 너 뭐야, 이 새끼야. 아, 조졌다. 비밀번호 몇 짜리?
몇 짜리인지도 안 나와있어. 5kg으로만 나와있어.
양아치네.
그니까 5. 화장실 거 지하수도 5kg. 어, 5. 응? 도대체 뭐지 이게? <laughs> 마르고 리 개비프. 뭐하냐고? 뭐하는데 뭐 무슨?
나 탐험 갔다 옴.
5 kg, 5 kg. What is?
야, 근데 죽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니까 죽으면 어떻게 됨?
우열씨 죽으면 어떻게 되나요?
겨울 도망갔노?
우열씨.
와, 진짜 하나도 모르겠는데.
임태기.
쓰자냥.
오케이, 가자.
힌트 줘보세요.
힌트 주세요.
허무할 자신 있습니까?
삽 가능이지.
책을 끝까지 읽어보십시오.
맹철아.
빨리 책 읽어봐라, 주먹.
뒤에 있었다.
왜?
<laughs> 뒤에 5, FIV는 8이고.
뭐라고? 뒤에 내용이 있었다고?
어, 뒤에 더 있음.
아니, 미친.
아니 왜 바로 옆에만 입고 끝내냐고, 니.
아, 니 왜 뒤에 걸 안 봐?
아니, 니가 봤어야지.
아, 책을 줬잖아, 이.
아이씨. 너 누군데?
야, 빨리 눌러.
8, 8294, 8294, 8294.
8294
어, 8294. 2는 했고.
8, 2, 8.
8, 8, 9. 빨리, 빨리, 쳐, 쳐.
아, 개 아프다. 뭐야, 뭐야. 아, 야, 죽었다.
일로 와, 이년아.
아.
오! 전원 켜졌나? 책과 깊은 SRP.
오케이. 화장실.
Silverfish Robotization Project.
야, 잠깐만.
좀벌레 로보타 프로젝트. 다른 말로 지하수도 프로젝트라 불리는 이번 계획은 좀벌레 로봇을 생산하여 우리 Robotic Everyone 회사에 막대한 이윤을 남기는데 목적이 있다.
오케이.
좀벌레 로봇은
뭐야, 문 열렸다.
뭐?
가자. 준모 가자.
도대체 뭐한 거임?
나 불 붙였음. 야, 피가 겁나 적은데?
어쩌고 저쩌고 하다 맹칠이가 여기 화장실 안쪽에 있는 비밀문을 열었어요. 갑자기. 어떻게 열었는지 모르겠는데. 열어서 들어가서 저기 안에 전기실 가서 문을 여니까 전기실 있네, 전기실.
여기 뭐 안 되지?
Command block 겁나 많네.
그니까. 뭐야, 열지 말라네?
11시간!
야야야야, 뭐야 이거? 야, 뭐야!
야! 으이씨.
야야야야, 뭐해? 아이씨, 야, 나 이 새끼들아, 일로와.
난 도망가야지.
아이, 준모 닮았노.
뭐라고, 잘 맞지.
야, 잠깐만, 나 피가
저, 어머니, 아버지, 어머니, 아버지.
망했다. 야, 나 진짜 망했다.
오! 어머니, 아버지. 어머니, 아버지, 미안해요.
<laughs> 야, 꺼져, 꺼져. 야, 오지마, 오지마, 임마.
에이.
꺼져. <laughs> 야야, 문 닫아, 빨리.
나왔어.
야, 개 많은데, 밖에? 이거 어떡하냐? 야, 이거 어떡해.
죽이면 안 되나?
야, 내 문 앞에 몰려있어.
보자. 보러 가볼게.
좀 보러 와봐.
아, 소리. 에이. 개징그러, 이거.
버튼 뭐지? 야, 버튼 니가 설치한 거 알지?
아니, 무슨 버튼 소리 나는데?
아, 요 안에 좀벌레들 가두자, 그냥. 일로 오세요.
그 버튼 소리 도대체 어디서 나는 거야?
이렇게 가두고 본 다음에 이렇게 가둔 다음에 지금 야, 나 다구리. 아, 야야, 잠깐만, 진짜. 이렇게 다 가두고. 아, 잠깐만, 야, 입구도 막혔어. 아, 야, 잠깐만. 와. 야, 이 안에 개 많아, 좀벌레. 얘 왜 나를 공격 안 하냐?
설피 남기는데 목적이 있다.
야, 얘 개착한데?
적대 상태.
Hello.
좀벌레 로봇은 중립 상태와 적대 상태가 존재하는데 상태로 이중 적대 상태로 로봇을 차단하면 아, 진행했고 현재 3명의 피실험자들이 성공적으로 아, 조종할 수 있대.
아,
조종할 수 있는 사람이 있대. 근데 지금 현재 남은 그 피실험자들이 2명이래. 근데 이 사람들이 똑똑하대. 우린데.
당연하지.
우리가 이 프로젝트에 당했구만.
야, 갈색 어떻게 해야 되는데? 설명 좀 해봐봐.
모르겠어. 그 아까 버튼 소리 도대체 어디서 나는 거야?
어?
버튼 소리.
버튼 소리?
어.
저 버튼 있던데, 저 좀벌레 가둔 방에. 회의실 안에.
<laughs> 야, 아!
좀벌레 유인할까, 다시? 회의실 가야 되나?
회의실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가자, 내가 유인한다.
기다려봐, 기다려봐. 여기 뭐가 있지 않을까? 뭔가 있을 수 있어. 회의실 안에 버튼 있다고?
그래서 힌트 나온 거 없음?
힌트 아직 하나 남았지 않나?
아니, 그니까 네 책에서
그냥 그거래. 조정할 수 있고 막 그렇대.
뭐를 조정하는데?
저 좀벌레들.
아, 좀벌레를 조정한다고?
어, 저게 로봇이래. 근데 조종하는 사람이 있대. 머리에 칩을 심어서.
어, 야, 그럼 내가 유인한다? 좀벌레.
아, 그래 나한테 따라한다고.
아, 그니까 니랑 같이 와야지, 둘 다. 간다.
응.
긴장해라. 가자.
야, 근데 잠깐만 이러면 어떻게 나가냐?
아니, 저기 빨리 나가고 회의실 바로 들어가면 돼. 올 때까지 유인하고 여기서 이제 그냥 역주행을 한 거지.
여기서? 어, 왜 나 안 무냐? 한 마리 무네. 두 마리 무네.
어, 뭐야, 얘네 왜 아직 여기 있냐? 야야야야, 망했다. 촛불레, 야, 빨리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laughs> 야, 이 미친놈.
아, 뭐, <laughs>
야, 기다려봐. 안에 있는 촛불 다시, 야, 문 열지 마, 문 열지 마. <laughs> 야, 문 열지 마. 아, 야, 문 열지 마.
아, 잠깐만. 잠시만. 안 돼.
야, 빨리 와. 다 죽였어, 안에.
아, 잠깐만. 나 갇혔다고, 갇혔다고.
야, 여기 바글바글한데? 아니, 어떻게 한 거지?
됐다. 들어왔다.
들어왔어?
어.
좀벌레는? 얘가 뭐 어떻게 한 거냐, 여기?
그냥 회의, PPT 하는 건데.
지하수도 프로젝트를 위한 지하수도 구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뭐야, 열렸다.
아, 열렸네. 자동으로 열어주네.
책가기 편 있다.
좀벌레가 너무 많다, 이거. 죽이고요. 오케이. 내 걸로.
아, 그럼 화면은 탈출 못하고 저기서 뻐겨야 돼? 그럼 내가 있을게. 내가 있을게. 맥주를 니가 가 있어. 사용한다, 이거 버튼.
아, 잠깐만, 야, 연구실. 그거 넘을 수가 없음.
아, 나 물 아니면 넘을 수가 없구나. 물 켰다 껐다 할게.
나갈 수 있음, 이제.
어, 나갈 수 있음, 나갈 수 있음.
물, 물, 물! 물!